귀여워. <laughs> 아이고.
깜짝이야. 여기 공룡 물 다 먹었나 봐.
아, 공룡?
어.
무슨 공룡? 공룡 발자국 같아?
아니, 공, 공룡 물 뿌, 우리 공룡 물 한번 물 뿌리고 가자.
물 뿌리는 거? 저거 자꾸 빠지잖아.
괜찮아. 그래도 막 가지 돼. 한번 칼면 나올 거야.
루다가 켤 수 있으면 한번 켜봐.
이건 뭐지? 이거, 어, 이거 혹시 뭐지?
그러게, 막 뭐가 껴있다, 그치?
모기, 모기인가 봐.
모기인가 봐.
가자.
어, 우리 산책 가자. 선글라스 멋지다. 자, 이거를 위로 당겨야 돼. 루다가 닫아요. 손 조심.
고마워. 빨리 가자. 바다 안 보는데 가자.
어딜 가든 바람은 불어. 여긴 제주도잖아. 바람이 많은 제주도. 왜? 뭐가 마음에 안 들어?
이거 마음에 들어.
마음에 들어? 근데 왜 그런 소리를 해? 자, 이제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.
모자 안 주해요.
모자 안 써?
안경만 주해요.
안경만 쓸래요?
가요. 더. 어, 나온다. 무서워. 가보자. 내가 뛰어가보자. 바다가 보여. 뒤에. 바다가 물에 빠질걸?
<laughs> 빠지면 어떡해?
이거, 이거 봐봐요.
그게 뭘 주웠어요?
얼마요?
무슨 열매일까?
떨어진, 떨어진 얼마야?
떨어진 열매야? 햇빛이 센데 모자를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루다야.
비도도.
자꾸 벗겨진다고 해가지고 나랑 바꿨었어.
응, 응.
헉, 강아지 있대.
어디에? 어디에? 안녕. 노인다.
음.
노아이.
가까이 가면 안 돼요. 강아지 쉬고 있으니까. <laughs> 멀리서 보기만 해야 해. 아니, <laughs> 더 이상 가까이 가지 마.
턱턱턱.
아, 너무 귀여워.
아, 이게 뭐야?
<laughs> 겁이 없어, 진짜.
어? 이건 뭐지? 멍멍이가 주워 먹는 건가?
음, 아, 귀엽다, 쟤.
멍멍이 할아버지는 어디 갔어?
그러게 어디 가셨나 보다. 루다야, 강아지가 이제 그만 만졌으면 좋겠대.
누가? 얘들
응. <laughs> 귀엽지?
귀여워.
<laughs>
음, 뭐지? 이거 누가 옷 냄새 맡는 건가?
음, 루다 옷 냄새 맡는 거야.
이리 와봐. 어? 이거 먹는 건가?
강아지가 못 먹을 수 있어. 그건 주지 마.
충격! 아빠 거.
아이고, 왔다 왔다. 아이, 귀여워.
음. 음.
<laughs> 표정 봐.
묻었어. 묻었어. 이빨 너무 크다.
이빨이 너무 커서 갑자기 무서워졌어?
어.
어, 원래 멍멍이들 이빨 커. <laughs> 표정.
어? 어? 아빠 손에 있는 일 볼 거야. 어, 먹었어. 멍멍이, 줘봐. 줘봐.
<laughs>
왜 먹는 거 아니야. 줘. 왜 먹는 거 아니야. 왜 먹는 거 아니야. 아, 어떡해.
루다야, 그래서 원래 강아지한테 아무거나 주면 안 돼. 동물들은 모르고 먹는단 말이야.
까만, 안녕. 음.
<laughs> 예뻐?
<laughs>
아이, 귀엽다, 이 친구.
어, 파, 파리 있는 거 아니야?
응?
파리 있는 거 아니야?
아, 파리 괜찮아.
멍멍이야, 너 파리 안 묻어야지.
어, 안 무서워해. <laughs> 배를 만져달라는 거야.
이게 뭐야?
멍멍이들이 누워있으면 배를 긁어달라고 하는 거야, 배.
누가?
강아지 배.
이거, 이거 맞아. 이거 멍멍이가 먹는데.
음, 멍멍이 갖고 노는 거야. 이가 간지러워서. <laughs>
아이, 부드러워. 이게 뭐야?
<laughs> 너도 그 맛을 아는구나. <laughs> 원래 발바닥 그게 귀여운 거야. 거기 부드러운 거야, 엄청. 그 느낌을 알아버렸네, 이루다. <laughs>
냥.
아이.
뭐야?
<laughs> 뭐가 뭐야? 맨날 뭐야. 가자, 이제 루다야. 멍멍이 쉴 거래.
응, 얘도 이빨 많아?
어, 엄청 많지. 아이, 그 손에 하지 마세요. 엄청 많아요. 안녕. 인사해.
다음에 또 여기 집에도 놀자.
그래, 다음에 또 놀자.
어, 여기도 집에도 또 놀자.
안녕.
다음에 만나. 나랑 다. 다음에 멍멍이 장난감 하자. 안녕. 배가 멍멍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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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멍이.
응.
가자.
언제까지 여기 있을 거야?
안녕. 아,
멍멍이가 앙 했어?
어.
그래, 그만 귀찮다 그러는데 루다가 계속 만지니까 앙 하잖아. 쉬고 싶다고 했잖아, 멍멍이가.
멍멍이 치고 싶어?
어.
가자.
그래, 가자.
<laughs> 한, 아빠의
엄마 편할 것 같아, 안 편할 것 같아?
편, 편할 것 같아.
안 편하지. 엄만 힘들지. 그래도 아, 이렇게 안아달라고 한 거 오랜만이다, 루다야. 너 오름 갈 때도 안아달라고 안 했는데.
오줌 갈 때도
응. 근데 루다야, 너 지금 엄마한테 안경하니까 이 바다를 못 보고 있잖아.
엄마랑,
내려서 걸으면서 바다 좀 볼까?
음, 엄마랑, 엄마랑.
어. 그래, 엄마랑 걸으면서 바다를 좀 보자.
여기 구멍에도 뭐가 뽕 나올걸?
구멍에서 뭐가 혹 나온다고?
어, 어, 여기, 어, 음, 음, 발, 작은 토끼가 나와.
어디 구멍에서? 아, 돌에 있는 구멍에서 뭐가 나올까? 작은 토끼가 나와?
어,
어, 너무 귀엽겠다. 루다, 엄마가 이 돌을 뭐라고 부른다 그랬지? 구멍 뽕뽕 난 돌?
뭐야?
기억 안 나지? 어렵지? 현무암.
엄마만.
음.
엄마 몇 개 빵 먹고 갔다? 어, 다 해봐.
맞아. 오, 달을 찾았네, 루다가.
다이 뜯음, 좀 날아가고 싶어.
달처럼 날아가고 싶어?
어.
어, 난 달을 진짜 잘 찾는다.
엄마도 다 있다다 뭐야?
음, 찾았어. 루다가 말해줘가지고.
엄마랑 바다 보니까 좋아요.
<laughs> 엄마도 루다랑 바다 보니까 좋아요. <laughs>